레위기 24장 전체는 성소에 대한 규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소는 다른 말로 성막이라 부릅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에서 꼭 지켜야 할 중요한 일들이 무엇인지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며 성막을 중심에 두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 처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막 관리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24장 전반부로 등잔불과 진설병에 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등잔불과 진설병에 관한 규례 역시 23장의 절기법과 마찬가지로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과의 동행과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바른 관계 유지에 관해 교훈하고 있다는 점에서 절기법을 보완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은 등잔불입니다. 성도는 등잔불이 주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등잔불의 기능은 성소 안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두운 성소 안을 밝히기 위해 등잔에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름입니다. 기름 없는 등잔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2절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기름을 가져오게 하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기름은 단순한 기름이 아닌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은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기름과 달리 올리브유를 찧어 그 액을 반복적으로 걸러낸 이물질이 전혀 섞이지 않은 순수한 상태의 기름을 말하는 것입니다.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기름. 이처럼 등대에 사용할 기름을 특별히 요구하신 것은 기름에 불순물이 섞이면 등불이 꺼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기름은 대개 성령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등잔을 밝히는 기름도 성령을 상징합니다. 또한 그 기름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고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성도들의 일상적인 삶을 상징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등대가 밝히는 빛은 복음의 빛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성소를 밝힐 등대에 순결한 기름이 요구되었다는 것은 성도들의 삶이 순결해야 복음의 빛이 밝게 빛날 수 있음을 교훈해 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정성을 다해 등대를 밝힐 순결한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성도들도 자신의 삶 가운데 죄로 인한 불순물과 세상에 오염된 모든 부분들을 다 제거하고 순결한 삶을 유지해야 복음의 빛이 빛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의 삶이 죄와 세상의 것들로 오염되어 있다면 어떻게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복음 그 자체보다 우리의 행위를 보고 복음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빛을 밝게 비추기 위해서 우리의 삶이 정직하고 성결해야 합니다. 복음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어져 그들을 변화시킬 힘이 있느냐 없느냐는 바로 우리의 삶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기에 우리의 힘으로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죄악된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려면 반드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1절에서 4절에 언급되고 있는 등대는 어두운 성소 안을 밝히기 위한 기구입니다. 성소에서 등대가 밝히던 빛은 영적으로 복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등대의 불을 밝히라고 밝히고 정리하는 일은 끊이지 않고 영원토록 지속되어야 할 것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가 끊임없이 복음의 진리를 밝히는 등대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흑암에서 발버둥치는 어두운 세상을 향해 끊임없이 복음의 빛을 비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타오르도록 우리들 자신 속에 끊임없이 기름을 공급해야 합니다. 영적 생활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빛이 계속적으로 나타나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을 향해 끊임없이 복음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파하기에 힘써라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의 빛을 세상에 비추도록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의 충만을 받기 전까지 얼마나 나약하고 무능한 자들이었습니까? 그러나 오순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고 그들은 놀랍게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권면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복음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위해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보아야 할 것은 진설병입니다. 진설병은 우리를 위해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떡은 한 줄에 6개씩 모두 12개였는데 이스라엘 지파가 12이었기 때문에 모든 지파를 위한 양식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떡을 먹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성도들의 생명의 양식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입을 옷, 쉴 수 있는 집, 배부르게 할 양식만 있으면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며 그렇지만 그것들은 결코 진정한 생명을 우리들에게 줄 수 없습니다. 결코 영생을 주는 참 양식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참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실을 요한복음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우리는 오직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그와 동행함으로 그가 공급하시는 모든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8절을 보면 항상 매 안식일에 떡을 여호와 앞에 진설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번 진설한 떡은 일주일이 지나면 반드시 새로운 떡으로 교체하여 상위에 온전한 떡이 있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12덩이의 진설병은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것으로 곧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진설병이 곡식을 곱게 간 고운 가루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온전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진설병이 한번 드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매 안식일마다 반복되었다는 것은 성도들의 헌신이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 일평생 계속되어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헌신은 끊임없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자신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다하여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수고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주고 사서 당신의 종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종은 평생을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그 주인을 위해 삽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된 이상 오직 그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구원받았으며 또 지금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버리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때문 아닙니까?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일평생 헌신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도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은혜를 모르는 자요, 불신자보다 더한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잔불과 진설병은 우리가 감당해야 할 참된 사명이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우리의 사명은 바로 어두운 세상을 향해 참된 복음의 빛을 비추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과 또한 기도하면서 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삶을 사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성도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날까지 쉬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로서 항상 복음 전하는 일과 하나님께 헌신하는 일에 온 힘을 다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맙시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독생자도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일상에서 거룩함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늘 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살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며 죄와 세상의 것들로 오염되어 있는 우리 삶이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순결한 기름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야 복음의 빛을 밝게 비추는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이 세상, 이 사명 잘 감당하기 위하여 늘 성령의 충만을 받게 하옵소서. 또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날마다 받아 먹기 원합니다. 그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온전한 헌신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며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 복음의 빛이 밝게 빛나기 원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